인텔이 아크 알케미스트 시리즈 일부를 단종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인텔은 최근 제품 변경 공지를 통해 아크 에이 칠오공 리미티드 에디션에 대한 주문을 유월 이십칠일부터 더 이상 받지 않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해당 카드와 관련된 다른 변형 모델 생산도 유월 삼십일부로 중단될 예정입니다. 다만 아크 에이 칠오공 지피유 자체는 단종되는 것이 아니며 인텔 레퍼런스 모델인 리미티드 에디션만 해당됩니다. 이번 피씨엔에는 아크 에이 칠오공 리미티드 에디션 외에도 아크 칠칠공 일부 모델이 포함됐고 아크 알케미스트 프로 에이 삼십엠, 에이 오삼공엠, 에이 삼오공엠, 에이 칠삼공엠, 에이 칠칠공엠, 에이 오칠공엠, 에이 삼칠공엠 등 모바일 시리즈 전체가 단종됩니다. 알케미스트 시리즈는 단종되지만 배틀메이지 시리즈는 추가로 출시될 것 같습니다. 최근 리눅스의 메사 드라이버 업데이트를 통해 비지엠 지 삼십일의 여러 기기 아이디가 공식 확인됐는데요. 이는 해당 그래픽카드가 리눅스용 드라이버를 지원할 것임을 의미하며 그동안 소문만 무성했던 비지엠 지 삼십일을 인텔이 곧 출시할 예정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이백이십, 이 이백이십일, 이 이백이십이, 이 이백이십삼이라는 일부 기기 아이디는 그동안 인텔 그래픽스란 일반적 이름으로만 표시됐었으나 업데이트를 통해 모두 비지엠 지 삼십일이란 실제 이름으로 변경됐습니다. 이는 비지엠 지 삼십일 아크 B 칠칠공으로 추정되는 제품이 최소 네 가지 모델로 출시됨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엔 일반 소비자용과 워크스테이션용 등이 포함될 것으로 보입니다. 리눅스 드라이버 업데이트는 실제 제품 출시 몇 주 혹은 몇 달 전 이뤄지므로 조만간 제품 출시가 이뤄질 듯 합니다. 이어 에이엠디가 라이젠 파이브 오천오백 엑스 쓰리디를 조용히 출시했다고 합니다. 비디오카즈에 따르면 현재 이 제품은 에이엠디가 유월 오일 에스케이유를 출시했으며 실제 판매되고 있는 것은 확인되지 않으나 에이엠디는 라틴 아메리카에만 출시 계획을 명시하고 있다고 합니다. 즉 현재로서는 미국은 물론이고 한국을 포함한 아시아권에서도 판매는 불투명한 상황입니다. 이는 아마 제한적인 생산량, 물량 공급 때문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오천오백 엑스 쓰리디는 젠 쓰리 에이엠 포 소켓을 기반으로 하는 육 코어 프로세서이며 구십육 메가바이트의 엘 쓰리 캐시를 지니고 있습니다. 이는 일부 소매점에서 제한적으로 판매됐던 라이젠 파이브 오천육백 엑스 쓰리디와 동일한 사양이라고 합니다. 다만 clock이 삼백에서 사백 메가헤르츠가량 낮고 boost clock도 사 기가헤르츠 정도인 것이 차이점입니다. 본질적으로 라이젠 세븐 오천팔백 엑스 쓰리디와 동일한 실리콘에서 일부 코어를 비활성화하고 clock을 낮춘 버전입니다. 다음으로 엔비디아의 RTX 오공오공이 오는 칠월 출시될 예정이란 소식입니다. X에서 활동 중인 팁스터 메가사이즈 지피유에 따르면 RTX 오공오공 데스크탑 모델에는 GDDR 식스 메모리가 탑재됩니다. 엔비디아가 지디디알 식스와 지디디알 세븐 메모리를 혼용할 거란 설도 있었으나 이는 모바일 버전 한정으로 보이며 데스크탑 모델은 지디디알 식스만 쓰는 게 정해진 듯합니다.
RTX 오공오공은 지비 이공칠 칩 기반이며 쿠다 코어 수는 이천오백육십 개로 RTX 사공육공의 삼천칠십이 개보다 적습니다. 메가사이즈 지피유는 RTX 오공오공에 삼 플러스 이 phase 구성의 브이알엠이 적용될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단일 phase였던 RTX 사공육공 메모리 브이알엠에 비하면 더 안정적인 전력 공급과 효율성을 제공할 것으로 보입니다. 비디오카즈에 따르면 현재 RTX 오공오공의 출시 시기는 칠월이 유력한 상황이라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닌텐도 스위치 투가 미국에서 출시 첫 주 만에 백십만 대를 팔았다고 합니다. 미국 시장조사기관 설카나의 애널리스트 맷 피스카테아는 이와 같은 사실을 밝히며 플레이스테이션 포의 기록을 넘어섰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닌텐도 스위치 투가 출시 사 일 만에 전 세계적으로 삼백오십만 대 판매를 돌파해 전작인 닌텐도 스위치 원보다 두 배 빠른 판매 속도를 기록한 것에 이은 신기록입니다. 맷 피스카테아는 출시 첫 주 닌텐도 스위치 투를 구매한 사용자 중 칠십구 퍼센트가 마리오 카트 월드를 번들 또는 개별로 함께 구매했다고 언급했습니다. 그 뒤로 사이버펑크 이공칠칠과 젤다의 전설 왕국의 눈물이 판매량 이 위와 삼 위를 차지했다고 합니다. 여기까지 아이티주의 이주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